네, 일본이 칠광구 공동개발협정의 만료를 앞두고 예상과는 달리 당분간 검토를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아산정책연구원 심상민 선임연구위원과 자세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 협정이 상당히 오래 전에 맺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칠광구, 이게 어디고요? 그리고 우리가 일본과 구체적으로 어떤 협정을 맺은 건가요?
네, 칠광구의 위치는 제주도 남쪽 해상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부터 일본 서쪽, 아, 일본 규슈의 서쪽 해상에 해당하는 대륙붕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우리나라는 이 지역의 대륙붕에 막대한 경제적 가치가 있는 석유나 가스가 매장되어 있을 거라고 한 천구백육십팔 년에 에머리 보고서에 주목을 해서 천구백칠십 년에 해상, 아, 죄송합니다. 해양광물자원개발법이라는 것을 제정을 하고 우리 한반도 인근 그 대륙붕을 여러 가지 광구로 지정했는데 칠광구도 그 중에 하나였고요.
네.
일본은 이 칠광구가 자국의 권한을 침해한다고 해서 반발을 하다가 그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하.
그 당시 국제 판례가 한국의 주장에 좀 더 유리한 그런 입장을 실어주었기 때문에 그 일본은 적극적으로 이 문제를 공동 개발하는 쪽으로 어, 주장을 선회를 해서 우리나라와 협의를 진행하고 천구백칠십사 년에 한일 대륙붕 공동개발협정을 체결을 하고 그 발효 시기는 천구백칠십팔 년 유월 이십이일에 됐던 겁니다. 이 내용은 양국이 오십 퍼센트씩 지분을 가져서 오십 년간 이 대륙 칠광구를 포함한 이 지역에서 공동 개발을 한다, 공동 탐사와 공동 개발을 한다는 것이 주로 내용이고요.
네.
그 이익은 물론 반분하게 되는 것이죠. 이 협정이 오십 년간 존속되도록 규정이 되어 있는데, 아, 이미 앵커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어, 올해 유월 이십이일부터 이 종료, 이 협정을 종료 통고할 수 있는 시점이 도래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어느 한쪽에서 우리는 그만하겠다라고 하면 협정이 끝나는 것이 됩니다.
삼 년 후에 종료될 예정이고요.
아하. 네.
어, 이렇게 정확히는 이제 이천이십팔 년 유월 이십이일이 어, 유-, 어, 만료 기간인데 그로부터 삼 년 전부터 종료 통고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역산해 보면 올해 유월 이십이일이 가장 이른 종료 통고 시점이 되는 거였죠.
그렇. 네. 당시 상당히 기대감이 컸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앞바다에서 사우디보다 훨씬 더 많은 석유가 나올 수도 있다. 자, 여러분, 만일 그렇다면요. 이건 거의 한 나라의 국운을 바꿀 수도 있는 사건이거든요. 기대에 가득 찼던 당시 사회 분위기, 그 시절의 히트곡이죠. 칠광구로 잠시 함께 느껴보시죠.
칠광구 나의 꿈이 출렁이는 바다 깊은 곳 흑진주 빛을 잃고 숨어 있는 곳 칠광구 검은 진주 칠광구 검은 진주 새털구름 하늘 높이 몽실 떠가듯 온누리의 작은 꿈이.
네, 저도 좀 오래 묵은 세대다 보니까 저 노래가 또렷이 기억이 나는데요. 아, 나의 꿈을 실현할 검은 진주, 이게 바로 석유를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사실 뭐 앵커님과 비슷하게 저도 좀 그 연식이 되어서 이 노래가 어렸을 때 어, 굉장히 히트곡으로 들려졌던 기억이 납니다.
네. 네.
굉장히 국민적인 관심을 받았던 노래인데 그것은 사실은 우리도 산유국이 될 수 있다는 그 기대를 어, 반영한 거라고 봐야 되겠죠. 어, 엠버리 보고서에 따르면 아까 앵커님 지적하셨듯이 사우디아라비아의 열 배에 해당하는 석유와 가스가 매장되어 있을 수 있다라는 그런 보고 내용이 있습니다.
아.
거기에 우리 정부가 착안해서 역시 어, 그 공동개발까지 이어졌던 것이, 공동개발 협정의 체결까지 이어졌던 것인데, 어, 이 노래가 나오고서 한동안 사실은 공동탐사가 진행되기는 했습니다. 대략 한 이천, 어, 천구백팔십칠 년까지 일 차 탐사를 시행을 했고요. 이후에는 조금 소강 상태를 거쳤습니다. 어, 일 차 탐사 결과가 그렇게 유망한, 어, 그, 그, 유, 어, 유전했을 것 같지가 않다는 그런 부정적인 평가가 나오면서 관심이 조금 시들해진 측면이 있고요.
네. 음.
어, 국민들은 계속 기다렸습니다만 일본이 나중에는 구십이 년 이후에는 심지어 공동탐사, 공동시추라는 그 행위조차 안 하겠다고 선언하는 지경이 됐다. 이게 기본, 어, 표면적인 이유는 이제 경제성이 낮기 때문이라는 음. 이유였고요. 그 이후로는 이천 년대 초반, 이천일 년부터 이천이 년부터 사 년까지 어, 전파를 이용한 탐사, 이른바 쓰리디 탄성파 검사라는 것을 지칭을 조사를 한번 해봤는데, 여기서도 나온 자료에 따르면 그 결론은 약간 좀 여러 가지 해석의 여지가 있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여기에 대해서 더 이상 기대를 접었는지, 어, 더 이상, 어, 우리와 공동 개발에 관한 그런 논의조차를 진행하지 않게 되었던 것이고, 우리나라도 사실은 한동안 조강권자가 없다가 이천이십 년에 문재인 정부 때죠. 조강권자를 새로 지정해서 일본과 이 공동개발에 관한 협의를 진행하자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만 뭐 특별한 성과는 없었다고 봐야 되겠죠. 이 문제가 현재까지, 어, 그 지지부진한 개-, 개발이 지지부진한 상태로 쭉 진행되고 있었다라고 간단, 간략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우리 함께 들었던 그 노래 칠광구, 어, 노래 가사가 이렇습니다. 나의 꿈이 출렁이는 바다 깊은 곳, 흑진주 빛을 잃고 숨어있는 곳, 제칠광구 검은 진주. 네, 이 가수 정난희 씨가 부른 노래인데요. 어, 당시 어, 전두환 전 대통령은 이 정난희 씨를 칭찬하면서 어, 금일봉 백만 원을 전달했다는 어, 그런 일화도 있습니다. 당시로서 백만 원이면 굉장히 큰 돈인데요. 자, 칠광구. 그런데 이제 사실 저희들 이후 세대는 이 석유보다는 그리고 이 노래보다는 영화로 훨씬 더 익숙하거든요. 어, 그런 걸 보면 당초에 이 매장량에 대한 예측과는 달리 이 칠광구에서는 석유가 나오지 않았다는 건가요?
어, 정확히 말씀드리면 사실은 석유 시추를 해본 결과 미량이지만 석유가 발견되긴 했습니다.
아, 나오긴 했는데 아주 조금 나왔군요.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았고 그 성분을 분석해 보니까 그렇게 경제성이 있지 않았다라는 이야기가 어, 나오면서 어, 약간 실망스러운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됐던 것이고요.
네.
그런 연장선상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본이 이제 공동 어, 탐사, 공동 시추에 관한 어, 관심을 접고 특별한 활동을 보이지 않은 것이 사실 이제 칠광구가 국민의 관심으로부터 멀어진 또 하나의 이유라고 봐야 되겠죠.
음흠. 네. 자, 지금 위원님 말씀해 주셨듯이 일본 같은 경우는 먼저 이 석유 탐사에서 손을 뗐습니다. 아, 물론 이제 겉으로 어, 발표하기로는 경제성이 없다고 우리는 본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그런데 일각에서는 일본의 진짜 속내는 따로 있다, 이런 주장도 있거든요. 어떻습니까?
아, 대륙붕에 관한 국제 판례가 변경됐다는 것이 일본의 또 주장을 어, 바꾸게 한, 한 요인이 아니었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많은 학자들도 동의합니다.
아하. 네.
무슨 말씀인가 하면 과거에는 천구백육십구 년에 북해 대륙붕 사건이라는 국제사법재판소의 판결을 통해서 대륙붕은 육지의 자연적 연장이다라는 개념이 음.
네.
어, 굳어졌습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대륙붕은 육지로부터 쭉 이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어지기만 하면 어, 한 국가가 그 끝을, 어, 한계를 얼마든지 넓혀서 주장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다만 이것이 자연적으로 뚝 끊어지는 그런 그 지리적인 사-, 어, 상황이 있으면 그것은 거기서 이제 대륙붕이 끝나는 것이죠.
음.
일본의 경우가 오키나와 해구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일본의 그 영해에서 별로 멀어, 멀, 멀리 떨어지지 않은 지점에서 갑자기 깊이 뚝 끊어집니다.
네. 뚝 끊어져 버리죠.
그러니까 대륙붕을 사실은 일본이 주장하기엔 쭉 이어서 오키나와 해구까지, 해구까지 갈 수 있고 일본은 대륙붕을 주장하고 싶어도 오키나와 해구에서 끊어지는 거죠.
우리나라에서는 대륙붕이 쭉 이어져 있죠. 칠광구까지. 그렇습니다. 네.
이런 것을 공식화하는 국제사법재판소의 판결이 나오니까 일본은 어 이제 이대로 있다가는 한국이 모든 걸 다 가져가겠구나. 차라리 공동, 공동 개발하자.
공동 개발하자. 네.
그래서 그 이익을 반분하자라는 그런 생각을 했던 것인데요.
이후에 국제사법재판소나 해양법재판소의 그 경, 어, 대륙붕 경계협정이라는 판례를 보면 이제는 그런 지질적인 문제가 아니라 거리 기준이라는 것이 거의 굳어졌습니다.
음. 네.
특히 어, 인접하고 있는 국가 간에는 그 등거리선, 등거리 중간선이라는 그것, 그것을 그어서 그것을 대륙 경, 대륙붕 경계로 이제 삼는 그런 관행이 굳어졌고요. 그, 그 기준은 가장 최근의 판례에 따르면 어느 국가에든 지리적 그 상황에서 관계없이 이백 해리까지는 주장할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일본이 이 공동, 대륙붕 공동개발협정이 없다면 지금 이백 해리까지 대륙붕을 주장할 수 있는 그러한 법적인 근거를 국제사법재판소나 다른 국제사법기관의 판례를 통해서 확보한 것이죠.
음.
그래서 일본은 이 협정에 대해서 이제 큰 미련을 두지 않고 있다.
네.
그래서 그 배경에는 국제법, 국제판례의 변화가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금 위원님 말씀처럼 일본으로서는 이제 자국이 유리한 상황이 됐기 때문에 어, 이제 이 협정이 어, 종료를 선언할 수 있는 시점만 기다리면 되는 거였거든요. 어, 그리고 그 시기가 바로 이제 유월 이십이일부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쪽에서는 아마도 이번에 일본이 협정을 종료할 것이다, 이런 예상이 많이 나왔는데 돌연 예상을 벗어나는 행보를 보였어요.
네, 그렇습니다. 일본이 사실 유월 이십이일이 되자마자 우리에게 대륙붕 공동개발협정 종료 통보를 할 줄 알았더니 그 시기를 이제 지나간 거죠. 일본 요미우리 신문의 보도에 따르면 어, 일본 정부는 어, 한일 관계의 원만한 그 지-, 지속을 위해서, 그리고 또, 어, 이 문제가 한국이 협정의 지속을 또 열망하고 있고 이런 등등을 고려해서 앞으로 당장 종료하지는 않지만 지속적으로 이 문제를, 어, 검토하기로 했다는 그런 방침을 굳혔다고, 어, 보도가 되었습니다.
네.
아마도 사실일 것 같고요. 지금 한일 관계가 좋은데 굳이 일본이 이 문제를 끄집어내서 협정을 종료시킴으로써 이 좋은 한일 관계를 갑자기 망가뜨리는 그런 음. 그 단초를 제공하고 싶지는 않아 할 겁니다. 음. 그것이 앞으로도 지속, 지속될 것으로 보이, 보이고요. 다만 이것이 언제까지 지속될 것인지는 사실 한일 관계가 어떻게 전개되느냐에 일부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일 관계가 조금이라도 경색되는 조짐을 보인다 그러면 일본은 어, 속된 말로 한국을 길들이기 위한 목적으로 종료 카드를 다시 꺼내들 수가 있는 것이죠.
네. 하하.
그렇게 된다면 한일 관계가 어, 어려워진 상황에서 우리 정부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더 많은 신경을 써야 하고 실제로 어, 우리 정부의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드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저는 속으로 어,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사실 어, 이 카드라는 것은 던지고 나서보다 아, 손에 쥐고 감추고 있을 때 상대방을 더 어, 압박하기가 쉬운 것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통보를 하지 않고 가지고 있다가 한일 관계의 어떤 어, 변수들이 나타났을 때 일본이 이걸 카드로 활용하지 않겠느냐, 네, 이런 분석. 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 당분간은 이제 일본은 칠광구 개발협정 종료 통보를 보류하고 신중하게 검토해 보겠다, 이제 이런 입장을 냈는데 사실 검토할 시간은 이미 충분했지 않습니까? 어, 일본이 보류를 선택한 어떤 다른 이유들이 또 있을까요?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유들과 함께 사실은 이 동북아 지역에서의 안보 문제도 또 하나의 문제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하. 네.
한국과 일본과 미국이 협력해서 이 지역 안보에 대한 그 공을 들이고 있는 상황에서 이 대륙붕 협정 문제, 공동개발 협정 문제가 이 안보 협력의 걸림돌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러한 고려도 일부 작용한 것으로 보이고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사실은 일본은 이 협정을 종료시키고 어, 중간선을 기점으로 하는 경계 획정을 제의할 가능성도 있어 보였습니다만 일단 그 문제도 또 어, 수면 밑으로 가라앉은 상태이죠. 이 문제를 협상의 테이블에 올려놓는 순간 사실은 한일 간의 해양 그, 그 갈등이 음.
네.
불거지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한국과 일본 사이에 어업협정이라는 걸 둬서 겨우겨우 어업 문제를 겨우 봉합해놨는데 이제는 배타적 경제 수역 그리고 대륙붕 같은 더 첨예하게 이해가 대립되는 사안에 대해서 일본과 갈등을 어, 빚을 그런 소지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네.
만약에 그 대륙붕 공동개발협정이 종료된다면요.
네.
그것을 지금 일본이 바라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장기에 걸쳐서 검토를 하고 정확한 시기에 경계획정을 제의할 수는 있겠, 더 편한 시기에 경계획정을 제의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어, 적기가 아니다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한국의 새 정부가 들어섰지 않습니까?
약간 우리 정부를 배려하는 측면도 있어 보입니다.
굳이 이 시기에 일본이 그렇게 할 이유는 어, 없다는 것이죠.
네, 맞습니다. 없다라고 보이고 특히 어, 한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일본에 대한 그 뿌리 깊은 그 반감을 생각하면 정부 초기, 출범 초기에 한국민들의 정서를 자극할 필요는 없다라는 그런 고려도 일부 작용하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위원님께서 지역 안보 차원의 문제까지 말씀해 주셨는데 한편에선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한일 협정이 종료가 된다면 그 빈틈을 중국이 치고 들어올 것 같다. 이런 주장이 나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어, 저는 이제 국제법을 하는 사람이니까 그 입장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
국제법상 합의는 합의한 당사국들만을 구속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음.
이 상황에 대입해보면 한국과 일본이 체결한 대륙붕 공동개발협정은 한국과 일본에게만 관계가 있는 것이지 중국을 구속하지는 않는 것이죠.
네.
오히려 중국의 주장은 한국과 일본이 대륙붕 공동개발협정을 체결함으로써 중국이 가지고 있는 대륙붕에 관한 권리를 침해하고 있다라고 강하게 반발을 했습니다. 그것이 칠십사 년 협상이 타결될 때도 그랬고 칠십팔 년 비준서 교환 시기에도 그랬고 중국은 외교부 성명을 통해서 이 한일 공동, 대륙붕 공동개발협정이 원천적으로 무효이고 중국의 권리를 침해한다라고 강력하게 주장한 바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것과 별개로 중국은 재밌게도 남중국해와 다른 그 인접 해역에서 자국의 해양 권익을 강화하는 그런 수단들을 법적이든 비법적이든 사용해 왔습니다. 그래서 다른 국가의 배타적 경제 수역이라든지 대륙붕에 관한 권리를 의도적으로 무시하면서 자국의 권리를 이제 확충한 측면이 있고요.
네.
그리고 일본과 중국과는 사실은 그 동중국해 일부에서 공동 개발을 하기로 합의를 했었는데 그것을 어기고 중국이 또 일방적으로 어, 유전과 가스전을 개발한 또 사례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공동 개발 협정이 어, 지도상, 지도상 사라진다라고 한다면 중국은 얼마든지 이것이 어, 국제법적인 문제하고 별개로 이제 공백의 상태라고 생각하고 이 지역에 진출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음.
이 문제는 저희가 항상 경계를 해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나 일본 모두가 사실 중국을 의식할 수밖에 없는 것이 최근에 중국의 행보가 굉장히 대범합니다. 아, 우리 서해에 대형 구조물을 세우고 또 이틀 전인 이십사 일이었죠. 일본도 중국의 구조물 설치 항의를 했거든요. 아, 그러면 이제 한일 협정을 유지해 가는 것이 어, 중국을 뭐랄까요, 좀 견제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봐야 될까요?
엄밀하게 법적으로 보면은 그런 효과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해야 될 텐데 지난 오십 년간의 중국의 관행을 보면 사실은 이 한일 공동, 대륙붕 공동개발협정을 암묵적으로 인정하는 듯한 그런 태도를 보여왔습니다.
네. 음.
이 지역에 대해서 중국이 독자 자원 탐사를 한다든지 독자 개발을 한다든지 이런 모습을 전혀 보이지 않았고, 그 제칠 광구 외곽에서 중국이 권한을 주장할 수 있는 지역에서 석유와 가스 개발을 한 것은 있습니다만 그것은 중국이 정당하게 행사할 수 있는 주권적 권리라고 봐야죠.
네.
그래서 이 제이디지 협정, 한일 대륙붕 공동개발협정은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중국의 동쪽 동지를 어, 저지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 왔습니다.
막는 효과. 네.
이거 존속되는 것이 그런 점에서 또, 어, 가치가 있는 것이라고 또 평가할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것이 바람직스럽지 않은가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정리해보면 현재 칠광구 개발협정의 종료는 말 그대로 당분간 보류하겠다, 검토하겠다 이런 상태입니다. 그럼 위원님, 일본이 만에 하나 어느 시점에 가서 일방적으로 종료를 통보해버린다면 그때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겁니까?
어, 일본이 그 한일 공동, 한일 대륙붕 공동개발협정의 종료를 통보하면 그 시점으로부터 삼 년 후에 이 협정은 종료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것을 바꿀 방법이 조약의 구조상 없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없다.
음. 이 문제를 한일 기본관계 협약에 따라서 중재위원회 회부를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중재위원회는 삼 인의 위원으로 구성이 되어야 되는데 한국 측의 일 명, 일본 측의 일 명, 그리고 두 명의 임명된 중재위원이 제삼의 중재위원회를 임명해야 되는데 어느 한 국가라도 중재위원을 임명하지 않으면 중재 절차는 아무 쓸모가 없게 되는 거죠.
음. 아하.
아예 시작이 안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문제를 한일 기본관계 협약에 따라서 푸는 것도 사실은 어려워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 지역은 국제법상, 해양법상 경계 미획정 수역이라는 묘한 법적 지위를 갖게 됩니다. 이 지역은 그렇게 어떻게 된다면, 그렇게 되면 이 지역은 어느 한 국가가 독자적으로 자원 탐사나 개발을 진행할 수 없는, 어떻게 보면은 법적인 어, 정지 상태가 지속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네. 네. 그렇죠. 누구도 주인이 아닌 그런 땅이 되는 것이죠.
누구도 주인인 행사를 할 수 있지만 누구도 주인의 어, 행동을 할 수 없는 그런 웃기는 상황이 앞으로 이 지역에 벌어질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것은 양국이 별도의 합의를 통해서 경계 획정, 대륙붕 경계 획정을 하거나 아니면 별도의 새로운 조약을 체결하거나 해서 이 지역에 대한 규제 체계를 만들기 전까지는 계속되는 것이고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일방적인 탐사 활동은 국제 판례에 따른다면 해양 환경의 영구적인 물리적인 변화를 초래하는 행위라고 해서 국제법상 절대 금지하고 있습니다.
음흠.
이것은 경계 획정이 이루어지기 전까지 이 최종적인 합의에 이르는 것을 방해하지 말아야 될 이른바 자제 의무의 위반으로서 국제재판소들이 굉장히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사안인데요.
네.
그래서 일본은 국제법을 준수하는 국가라고 스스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제이디씨 협정이 없어지는 순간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사실은 많은 국민들의 오해가 좀 있다라고 저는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러면 우리 글로벌 인사이트만의 또 장점이죠. 잠시 눈을 지구촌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어, 해외에서도 이 칠광구와 유사한 사례가 있는지 궁금하고 있었다면 어떻게 해결이 된 겁니까?
어, 사실 대륙붕 경계 획정에 관한 사례들은 뭐 갈등 상태로 존속하고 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많은 국가들이 협력의 정신에 기초해서 이 문제를 평화적으로 해결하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들을 많이 했고요. 그래서 천구백팔십오 년 몰타와 리비아 같은 경우에는 대륙붕 경계 획정을 해달라고 국제사법재판소에 아예 요청을 해서 국제사법재판소가 거리 기준으로 양국의 대륙붕을 형평하게 나눠준 그런, 그런 경우가 있었고요.
네. 아하, 거리 기준으로.
가장 최근에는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어, 니카라구아와 그다음에 콜롬비아 간의 그, 어, 대륙붕과 관련된 분쟁에서는 어느 국가도 이백 해리까지는 어, 그 지리적인 상황에 관계없이 대륙붕을 가질 수 있다는 내용을 판례, 판, 판결 내용에 포함시켰습니다.
네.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국제사법재판소 그리고 다른 이제 국제사법기관들은 이 분쟁을, 대륙붕과 관련된 획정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해주는 그런 역할들을 담당하고 있고, 많은 국가들도 이것을 잘 활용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와 일본의 경우에 과연 이럴 수 있겠는가? 이거 우리가 국제적인 강제적인 분쟁 해결 절차 또는 국제사법재판소에 이 문제를 회부할 수 있겠느냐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정치적인 부담이 상당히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네.
이 재판소의 판결에 따라서 어, 어느 국가는 틀림없이 불리한 위치에 처하게 될 것이고, 그것을 정치적으로 그, 그 정부가 감당할 수 있을지 그 문제에 대한 신중한 검토가 이루어져야 될 텐데, 우리나라와 일본의 경우에는 결국은 이 문제를 확실하게 해결하는 방법은 합의에 의하든 아니면 재판소의 판결에 의하든 어, 대륙붕 경계획정을 이루는 것이 가장 현명한 해결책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물론 거기에는 우리가 법적인 준비가 잘 돼 있어야 하고 재판소에서 변론이나 서면, 어, 증거를 제출할 때 많은 준비를 해야 된다는 그런 전제가 따릅니다만, 저희는 재판소를 통한 경계획정 또는 일본과 우리나라와의 양자 간 어, 협상을 통한 경계협정을 어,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걸로 마지막 질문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이 칠광구 협정 관련해서 일본과 우리 정부가 계속 이제 협상을 해 나가야 할 텐데 우리 정부의 향후 대응 방향 어떻게 해야 한다고 보십니까?
예, 제가 여기저기 경로를 통해서 알아본 바로는 우리 정부는 일단 이 협정의 유지, 존속을 바라고 있는 것으로 어, 이해가 됩니다.
네.
이 협정이 없어지는 순간 아까 앵커님 말씀하신 대로 중국이 이 지역을 치고 들어올 가능성도 있고요.
음흠.
이것이 없어질 경우에 이것을 대체할 만한 마땅한 다른 법적 체제를 구상한다는 것도 쉽지 않고요. 그리고 어떨지 모르지만 나중에 저희가 탐사 기술이 더 발전하고 나면 저희가 그 기존의 기술로는 알 수 없었던 그런 유망한 그 가스전이나 유전을 발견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저, 이 지역에 대한 어떤 이해관계를 보존한다는 측면에서 이 제이디지 협정은 유지 존속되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 입장이 우리 정부의 입장이고, 그런 입장을 꾸준히 일본에게 전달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문제가 양국 간의 그 지혜로운 그 어, 협의를 통해서 그 큰 문제 없이 일대 협정의 유지 쪽으로 어, 해결되기를 바라는 입장, 바라는 것이 제 생각이기도 한데 어떻게 진행될지는 앞으로 이제 봐야 되겠고, 또 한일 관계가 얼마나 어, 원만하게 지속될 수 있는지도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네, 잘 알겠습니다. 검은 진주 제칠 광구 공동개발 문제 여러 가능성을 열어놓고 선택지를 꼼꼼하게 점검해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산정책연구원의 심상민 선임연구위원이었습니다. 위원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